기한 내에 제출하였습니다. 불출석한 증인의 고발 여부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간사위원님들과 협의하여 추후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인 선서의 취지와 처벌 규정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서를 하는 이유는 국정감사를 실시함에 있어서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 또는 증언을 거부하거나 증언을 함에 있어서 국회의 권위를 훼손하거나 위증을 하는 경우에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십오 조에 따라 고발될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선서 방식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께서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를 해주시고 선서가 끝나면 선서문에 서명해서 위원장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증인께서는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진숙 위원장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본인은 국회가 헌법 제육십일 조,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십 조의 규정에 의하여 실시하는 이천이십사 년 국정감사와 관련하여 증인으로서 증언을 함에 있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칠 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진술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이진숙.
증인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질의 순서. 예, 황정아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대전 유성구을 국회의원 황정아입니다. 이진숙 증인에게 질의하겠습니다. 증인, 지난 청문회에서 휴가 기간에 인천국제공항에서 제주도에서 법인카드를 썼는데 사적 유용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참 웃긴 게 또 개별 사례 건건들에 대해서는 또 증언을 거부하셨어요. 사적 유용은 한 적 없다는 증언 정정하실 생각 당연히 없으시죠?
법인카드 관련해서는 대전 유성경찰서에 고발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위증과 불법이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 이진숙 증인, 증인 출석 요구, 요구서 누가 받았습니까?
남편이 받았습니다.
네, 배우자 수령하셨습니다. 근데 왜 방통위 직원을 동원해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십니까?
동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지시했죠?
연락이, 연락이 먼저 왔고 어, 방통위에서 국회 출입하는 직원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같이 제출 오는 길에 제출하면 되겠다 해서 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제가 먼저 전화를 연락을 하지 않았고 그쪽에서 연락이 와서
누가 먼저 연락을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직무가 정지되어 놓고 무슨 권한으로 공직자를 개인 사비서로 부립니까?
어, 제가 사비서로 부린 적 없습니다. 그쪽에서 먼저 어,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해서 어, 그렇게 합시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참 뻔뻔합니다. 법인카드, 관용차 사적 이용에 이어서 이제 방통위까지 사유화합니까? 공직자가 휴가를 내고 증인의 불출석 사유를 낸다고요? 기관장이 불출석 사유서를 대리로 작성하고 대리로 제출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소도 웃을 일입니다. 권혁준 비서실장과 카톡으로 매번 소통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 아니요로 답변하시죠.
지난번에, 지난번에 연락이 먼저 와서 어, 그렇게 하자고 답변한 것입니다.
네네. 권혁준 비서실장 등 방통위 직원이 대리로 혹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한 건 몇 번입니까?
지난번에 제가 병원에 있을 때인가 어, 한 번 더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번 청문회 나왔을 때, 네, 네.
최소 두 번이네요. 최소 두 번. 그보다 더 많습니까?
제가 청문회 때는 제가 사흘 동안 계속 여기 있었으니까 그럴 필요가 없었죠.
사유화가 무슨 문제인지 몰라서 그렇게 당, 당당하십니까? 이진숙, 김태규, 류희림 모두 한 몸과 같아 보입니다. 방송 장악, 언론 탄압을 위해서 청문회는 셀프 출석 거부하고 국회가 두려워서인지 오만 방자해서인지 밖에서 혀 운동, 손가락 운동만 반복하고 있는데 도대체 공직을 무엇을 알고 있는 것입니까? 권력만 잡으면 끝입니까? 증인, 방통위에 대한 신뢰도 조사 보신 적 있으십니까? 대통령실과 막상막하 꼴찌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신뢰도 점수 올해 방통위가 삼 점 영삼 점으로 전년도 삼 점 오칠 점에 대비해서 급감을 했고 열 개 기관 중에서 대통령실에 이어서 꼴찌에서 두 번째 신뢰도를 기록합니다. 윤석열 정권 방통위를 망가뜨리고 있는 주범 아니, 아닙니까? 그에 부역하고 있는 증인 부끄러움 없습니까?
전혀 부끄럽지 않고 제가 어, <laughs> 말씀드리기 민망하지만 만약에 제가 탄핵을 당하지 않았다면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 문제가 뭔지도 모르고 계십니다. 이진숙 증인, 탄핵 소추로 직무는 정지되었지만 연봉이 일억 사천씩이나 받는 고위 공직자 신분입니다. 맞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탄핵을 당한 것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극우 유튜브 활동비가 아닙니다. 공직을 맡았기에 국민의 혈세가 월급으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지난달에 월급 얼마나 받았습니까? 답변해 보시죠.
지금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
인사혁신처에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네, 한 천, 천만 원 정도 받았습니까? 그보다 더 적습니까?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
혈세로 월급을 받는 공직자는 더더욱 공정하고 중립적이어야 합니다. 삼권 분립의 헌법 정신에 따라서 법원의 판결도 존중해야 됩니다. 맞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본인의 에스엔에스에서 왜 엠비씨를 계속 수중에 두고자 하는 좌파 진영의 총력전이 일단 성과를 거두었다. 강재원 역시 국제인권법 출신이다. 법조계 좌경화 뿌리는 오래되고 깊다면서 김일성의 비밀 교시가 법조계 적화, 적화를 도모했다는 식의 글을 올렸습니까?
어, 소셜미디어 관련해서 좋아요라고 하는 것은 아는, 아는 후배의 글에 잘 읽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용에 공감할 경우 글을 공유한다고 답변하신 적이 이미 있으십니다. 아니죠, 아니죠. 이 글의 내용에 동의하실 때 동의, 공유하신다고 이미 답변하셨었고, 이 글의 내용에도 동의하시니까 올리신 거겠죠.
동의할 때도 어, 좋아요라고 하고 때로는 잘 읽었다라는 뜻으로 어, 좋아요를 누르기도 합니다.
아니면 또 무슨 손가락 운동하신 겁니까? 국정감사장에서 증인이 방통위원장직을 맡아서 국정을 수행할 수 있는 최소한의 국, 공직, 공직 윤리가 있는 사람인지 질의 드리는 겁니다. 증인 월간 조선 인터뷰에서 왜 엠비씨 노조의 합법적 파업을 불법이라고 평가했습니까? 엠비씨 노조 파업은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
대법원에서는 공정방송이 근로조건이라는 것으로 인정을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단답형으로 대답해주세요. 불법입니까?
그러나 이천십이 년 일월 삼십일에 시작된 파업은 수백 명의 사원들이
합법입니까? 불법입니까?
이거 채우세요.
아니요, 너무 길게
일을 하지 않으려고 나갔기 때문에
채우세요.
단답형으로 답해 주시죠.
어, 저는, 저희는 그때 사규
저 황정화 위원님,
네.
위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황정화 위원님, 지금 저, 저 답변 구한 거 아니시죠?
네.
네, 그래서 잠시 세웠습니다. 이 분부터 다시 시작하고 질문하십시오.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엠비씨 노조 파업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
대법원에서 공정방송이 근로, 저는 어, 불법이냐 합법이냐라고 어, 하는 질문에는 답변을 할 수 없습니다.
아니, 아니요. 불법입니까?
다만 수백 명의 사원들이 사규를 어, 무시하고 일터를 떠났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징계를 한 것입니다.
참 뻔뻔합니다. 조성은 사무처장, 과방위 그 자리에서 방통위는 법원의 판결을 부정할 수 없다고 답변하셨었습니다. 그게 삼권 분립의 기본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진숙 증인, 방문진 이사 재판부는 좌파라는 얘기가 있다나 본인이 보수 유튜브에 나가서 한 말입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방문진 이사 재판부가 좌파입니까? 아닙니까?
아까 오전 질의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 저는 그 강재원 판사가 특정, 특정,
단답형으로 답해 주시죠.
이름까지.
어, 특정 연구회의 어, 회원이라는 이야기를 인용한 것입니다.
좌파입니까? 아니, 듣지 않겠습니다. 게다가 그만하시죠. 아니요, 야당들에 맞서서 싸우는 전사가 되겠다 하시면서 뒤에 가짜 좌파, 반대한민국 세력들이 암약하고 있다고 마-, 말했습니다. 윤석열 정권과 이진숙 증인에게 야당과 국회는 무슨 척살해야 될 목표입니까? 거울을 한번 보시죠. 증인처럼 불법과 위법을 저지르면서 권력의 입에 언론과 방송을 떠먹이려는 자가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는 반대한민국이라, 반대한민국 세력이라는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논란은 가짜뉴스입니까?
전혀 하지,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아직 가짜 뉴스냐 아니냐라고 판단할 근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조그마한 약점을 제물로 삼는 것입니까? 응급실 뺑뺑이 가짜뉴스예요? 본, 모두 본인 직접 한 발언입니다.
이 소셜미디어에 제가 쓴 것하고 이 응급실 뺑뺑이라는 것이 가짜뉴스라고 제가 정의하거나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보수 언론들에서마저 김건희 여사 행태에 대한 부적절함을 꼬집어서 비판하고 티비조선에서마저 앵커가 아프지 말자는 추석 덕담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며 한탄하는 지경입니다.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사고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람을 윤석열 대통령이 방통위원장직에 내려 꽂은 이유가 참 참담합니다. 우리 사회 상식을 헌재에서 명확하게 보여주길 촉구할 따름입니다. 이상입니다.